안녕하세요. 오늘을 위해 투자하는 제프예요. S and P 오백 지수가 얼마 전에 마흔일곱 번째 신고가를 갱신했어요. 올해 수익률만 무려 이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계속 이렇게 오르기만 하면 정말 좋겠는데 혹시 갑자기 시장이 폭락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이 든 적은 없나요? S and P 오백 그래프를 보면 장기적으로 우상향은 맞지만 적어도 십 년에 한두 번 정도는 큰 폭락장이 왔었더라고요. 우리가 앞으로 삼십 년 동안 투자한다고 하면 적어도 세 번 이상은 폭락장을 경험할 거예요. 우린 그런 폭락장에서도 투자 원칙을 잘 지키면서 버틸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과거 S and P 오백에 어떤 폭락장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고통스러운 폭락장의 상황을 미리 상상해보면 앞으로 우리가 실제로 폭락장을 겪을 때의 충격은 줄어들어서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갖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을 정리해보면 S and P 오백의 역사적 대폭락장은 어떤 것들이 있었나? 폭락 이유는 무엇이었나? 지금은 폭락 위험이 없을까? 마지막으로 폭락장을 버티는 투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 간단히 살펴볼게요. 먼저 천구백팔십 년부터 얼마 전인 시월 십팔일 금요일까지 S and P 오백 지수예요. 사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연평균 수익률이 무려 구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엄청난 성적이지만 기간 내내 완만한 성장을 보였던 것은 아니죠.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처럼 짧으면 몇 개월, 길면 몇 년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시장이 하락하는 폭락장도 있었어요. 천구백팔십 년부터 십 년 단위로 끊어서 어떤 폭락장이 있었는지 살펴볼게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연평균 수익률이 십이 점 팔이 퍼센트라고 하는 아주 좋은 수익률을 냈었는데요. 큰 하락장 두 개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는 미국 경제가 매우 어려웠었다고 해요. 칠십 년대 오일 쇼크의 충격으로 미국 경기가 침체됐고 연준은 금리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엄청난 고금리 정책을 쓰고 있었어요. 이로 인해 주가 시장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매우 큰 조정이 있었죠. 하지만 이 대책 이후에 유가도 하락하고 인플레이션도 잡으면서 팔십 년대 강력한 성장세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있었어요. 하루에만 이십 퍼센트 이상이 빠지는 대폭락이 발생하죠. 이 사건을 블랙 먼데이라고 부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구일 당일에만 이십 퍼센트가 넘게 폭락했고 여기 저점까지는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라고 해요. 이후 연준이 시장에 돈을 풀면서 일 년 십일 개월 만에 전고점을 회복합니다. 하루에 미국 증시가 구 퍼센트 이상 급락하는 건 주식 역사상 몇 번 없었어요. 모두가 충격받았었던 지난 팔월 오일 블랙 먼데이 때도 폭락폭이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였거든요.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급락은 미국 시장 참여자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어요. 심지어 이 당시에는 블랙 먼데이의 원인도 못 찾았다고 합니다. 최근 분석에 따르면 컴퓨터 프로그램 트레이딩 시스템을 활용한 포트폴리오 보험 원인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익을 키우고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주식을 보유하면서 선물을 매도하는 이 투자 전략 때문에 주식이 더 크게 떨어졌다고 해요. 이뿐만 아니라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에 강세장의 버블도 폭락의 원인이 됐다고 해요. 블랙먼데이의 대폭락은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금융시장에도 영향을 미쳤어요. 금융시장, 주식시장이 투자자의 신뢰를 잃게 됐고 대규모 투매, 뱅크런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미국 증시 폭락 이후에 홍콩 지수도 폭락했고요. 영국 지수도 폭락했고 일본 니케이도 폭락했어요. 블랙먼데이 사건으로 인해 전 세계 금융시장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신뢰 마련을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금융 시스템과 경제정책이 재검토됐고 많은 개선책들, 금융 규제들이 도입됐다고 합니다. 또한 이때부터 중앙은행이 증시 안정을 위해 적극적으로 역할을 하게 됐다고 해요. 블랙먼데이 이후 도입된 대표적인 시스템은 바로 서킷 브레이커예요. 시장이 급락하면 일시적으로 거래를 중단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투자자를 보호하고 냉정을 찾는 시간을 버는 거죠. 가장 최근에는 팔월 오일에 발동된 바가 있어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폭락 상황에서 총 열 차례가 발동됐다고 합니다. 이번엔 천구백구십 년대예요. 이때는 연수익률이 십오 퍼센트가 넘을 만큼 좋은 성적을 냈어요. 하지만 이걸 두 개를 쪼개보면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미국은 경기 침체였고 매우 느리게 회복했어요. 구십사 년까지 연평균 수익률은 오 퍼센트였죠. 하지만 구십오 년부터 기술 혁신이 일어나고 인터넷과 개인용 컴퓨터가 보급되면서 기술주를 중심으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게 됩니다. 수익률은 무려 이십육 퍼센트였어요. 뒤에 나오겠지만 이때의 성장은 닷컴 버블로 불리게 됩니다. 닷컴 버블 붕괴 전 가장 큰 하락장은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이었어요. 구십칠 년부터 시작된 한국, 태국 등 신흥국 시장의 금융위기 영향을 받아서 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한 가운데 러시아가 채무불이행이라는 걸 선언하면서 러시아 국채에 일조 달러가 넘는 투자를 했던 헤지펀드인 엘티씨엠이 붕괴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충격을 받은 겁니다. 이로 인해 시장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하게 되죠. 우리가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었었다면 미국의 하락장은 비교도 못할 만큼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입니다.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에서도 소개가 됐었는데 나라가 망할 뻔했어요. 많은 기업들이 도산해서 많은 사람들이 실업자가 됐습니다. 코스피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무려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 주가가 빠졌습니다. 이처럼 미국 시장의 폭락장은 우리 삶에 간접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오히려 더 큰 충격을 주기도 합니다. 이천 년대에는 두 번의 폭락장이 왔어요. 그래서 연수익률은 마이너스 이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한 번은 닷컴 버블이었고 또 한 번은 금융위기였어요. 버블 붕괴로 인한 폭락 이후에 회복에 거의 칠 년이 걸렸는데 곧바로 금융위기가 터졌죠. 금융위기 이후에 전고점을 회복하는데 다시 오 년이 걸렸대요. 십이 년 동안 미국 증시가 정말 힘들었죠. 이천이십사 년의 상승장이 닷컴 버블과 비교가 많이 되는데요. 닷컴 버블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이 닷컴 버블과 비슷한지에 대해서는 추천 영상으로 달아놨으니 참고해주세요. 닷컴 버블 폭락장에서 간신히 회복한 미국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더 가파르게 폭락했는데요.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는 서브프라임 모기지라고 하는 부실한 주택담보대출에서 시작됐어요. 주택가격이 떨어지면서 집주인들이 빚을 못 갚고 연쇄적으로 시장에 막대한 피해를 미쳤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금융회사가 파산하고 미국 증시가 폭락하고 세계 경제도 침체가 일어났어요. 개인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당시 미국 실업률을 빨간색으로 그려봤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실업률이 치솟는 걸 볼 수 있죠. 전체 노동인구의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백만 명의 노동자가 직장을 잃었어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는 미국 경제뿐 아니라 사회와 정치 영역에서도 큰 영향을 미쳤는데요. 불평등은 심해지고 금융위기를 초래한 월가의 씨이오들은 거액의 퇴직금을 받고 책임을 지지 않으면서 젊은 층의 분노가 폭발했죠. 이때부터 금융 시스템에 대한 대중의 불만 그리고 요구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천십일 년부터 그 유명한 구십구 퍼센트의 시위, 월가를 점령하라는 시위가 시작됐고요. 경제적 불평등 해소를 촉구하는 토마 피케티와 그의 책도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불평등, 금융개혁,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같은 요소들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게 됐어요. 국가와 기업도 이런 가치들을 지키려고 더 신경을 쓰게 됐고요. 금융위기 이후에 이천십 년대 미국 증시의 연수익률은 십일 퍼센트로 준수했습니다. 두 번의 약세장, 한 번의 폭락장이 있었어요. 이천십일 년에는 유럽의 재정위기 때문에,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는 유가 급락 때문에 약세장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이 시작되면서 시장이 충격을 받았죠. 하지만 이때 하락은 칠 개월 만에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유가 급락은 S&P 오백의 에너지 섹터 주가에 크게 영향을 미쳤는데요. 빨간색은 원유 가격이고 초록색은 에너지 섹터의 주가예요. 유가가 떨어짐에 따라서 S&P 오백 에너지 섹터도 함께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로 인해 S&P 오백 지수가 약 일 년 오 개월 정도 약세장을 보여요. 무역전쟁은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에 트럼프 정부가 중국 수입품에 대해 대규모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이 보복 관세로 맞대응하면서 시작됐어요. 하지만 증시가 폭락하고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일 미중 정상이 만나 구십 일간의 휴전을 선언하게 돼요. 그리고 갈등 완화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주가가 반등하게 됩니다. 중국과 미국의 패권 경쟁의 일환으로 무역전쟁은 지속되고 있어요. 지금의 바이든 정부도 트럼프 정부의 대중국 관세를 대부분 유지하면서 여기에 추가로 전기차, 리튬 배터리, 반도체 등의 관세를 올리면서 무역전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있었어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에 팬데믹을 선언했고 종식 선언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에 했으니까 꼬박 삼 년 동안 우리 일상에 많은 영향을 미쳤어요. 팬데믹 직후에는 시장에 큰 충격을 받으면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지만 육 개월 만에 회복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조정장을 거쳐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에이아이 기업을 중심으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연수익률은 십오 점 팔삼 퍼센트로 매우 높아요. 코로나 대유행은 미국 주식시장뿐 아니라 전 세계의 경제 상황을 악화시켰어요. 이건 이천이십일 년 비비씨 자료인데요. 코로나 대유행 직후에 모든 국가의 실업률이 증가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전 세계 경기 침체가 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미국 증시는 회복을 넘어서 역대급 성장을 보이고 있지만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누적된 불평등 문제나 국가 부채 문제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미국 중앙은행의 대처는 굉장히 빠르고 적극적이었어요. 팬데믹 직후 연준은 정말 빠르게 금리를 낮췄죠. 그래서 육 개월 만에 시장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초저금리를 이 년 가까이 유지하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과도하게 발생하게 됐고 연준은 이천이십이 년 금리 기조를 바꾸게 돼요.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가 와서 조정장이 옵니다. 금리 인상 기조는 사 년 동안 유지했고 얼마 전 연준이 금리를 인하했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S and P 오백은 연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면서 닷컴 버블 시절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발생한 미국 증시 폭락 사건의 원인들을 요약해 볼게요. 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는 특정 프로그램 투자 전략이었고 주가 거품을 원인으로 들고 있고요. 닷컴 버블 때는 주가 거품, 과도한 투자 열풍, 도덕적 해이를 원인으로 들고 있어요. 금융위기 때는 부실대출, 신용경색, 미중 무역 전쟁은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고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전염병이 원인이었죠. 그리고 이외에도 연준의 금리정책 변화에 따른 시장 심리 변화, 전쟁으로 인한 유가나 원자재 가격의 변화, 다른 나라의 재정위기, 이런 사건들도 폭락장이나 약세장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폭락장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면 이 모든 사건들이 한 가지 명확한 원인을 지적하기는 어려웠어요. 다양한 사건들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쳤어요. 또한 예측할 수 없는 의외의 사건이 폭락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어요. 폭락장의 가장 큰 위험 요소는 예측 불가능성, 불확실성이었어요. 그렇다면 잘 나가는 요즘의 S&P 오백 시장은 폭락으로부터 안전할까요? 사실 제가 예전 폭락장들을 살펴보면서 느낀 것은 요즘도 만만치 않게 불확실한 시대라는 거였어요. 경기 둔화의 우려도 여전히 남아있고 금리 정책은 최근 바꿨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문제도 여전히 남아있다고 하고 여러 전쟁도 지금 정리되지 않고 있어요. 미중 무역 전쟁도 더 심해질 거고 유럽의 재정위기도 남아있죠. 미국의 국가 부채도 쌓여가고 있고요. 그리고 대선 이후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리고 여기에 예측할 수 없는 새로운 사건이 생길 가능성도 언제나 열려있죠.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요? 우리는 우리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들에만 집중해야 될 거예요. 폭락장은 주식 사이클의 일부고 반드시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언제 올지도 모르고 얼마나 폭락할지도 모르고 회복까지 얼마나 걸릴지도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미국 주식은 결국 오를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이 만약에 폭락하게 되면 한국 사회는 더 큰 충격을 받을 거라는 거를 미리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장기간 투자를 할 수 있는 투자 원칙을 정해야 합니다. 우선 삼 년 이내에 써야 할 돈은 투자하지 말아야 해요. 투자하지 말고 안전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산의 투자금을 분산해서 하락폭을 줄여야 돼요. 시장 타이밍 같은 거는 무시하고 정액 적립식 투자, 분할 투자를 계속해야 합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대응 같은 건 하지 말아야 해요. 그래서 단기적인 시장 뉴스에 귀 기울이지 말아야 합니다. 누가 큰 돈을 벌었다는 그런 이야기들에 흔들리지 말아야 하고요. 앞으로 어떤 자산이 오르니 내리니 이런 예측과 전망 같은 것들은 모두 경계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시장이 좋은데 왜 불안하게 폭락장 이야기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시장이 좋은 시기에 위험을 공부하고 위험에 대비해야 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폭락장의 시기에는 과연 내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지금은 그럴 것 같지만 매일 신문과 뉴스에서 끔찍한 이야기들만 나오는 폭락장에서는 제정신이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폭락장을 견디는 힘을 기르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